아! 아! 간다, 간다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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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신발 사고 물약 사고 출발할게요. 렌즈 사야지. 이렇게 전략적으로 게임 하시면 됩니다. 라인을 빠르게 밀어주시고 근거리 미니언 한 마리를 먹으면 2렙이 되는데 그때 로밍을 바로 갈게요. 이거 top 한번 따주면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야, 잠깐만, 다리 1렙이잖아. <laughs> 신지드한테 신발을 잃거나 똑같아요. 오케이. 플래시도 빼놨어? 오야, 잠깐만. 나이스. 아, 저 못 잡았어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. 으아! 아, 까비 살릴 수 있었는데. 이코로 미드가 제드니까 요거 요렇게 가고 출발. 아! 아, 나이스! 요거지. <laughs> 나이스. 정글 3렙차. 요렇게 정글도 키우고 나는 라인 로밍 가서 라이너도 키우고. 간다, 간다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저건 진짜다. 야야, 투미도 뭐야. 보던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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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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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오! 일로와! 일로와! 아, 까비. <laughs> 야, 마이 다 키웠다. 알파 긁어 끝. <laughs> 불쌍해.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뭐 그냥 끌어오면 다 킬이죠. 아군 성장에 도움을 주는 스타일의 전략이에요. 일로와. 솔킬! <laughs> 와우. 아군 4명을 키워놓으면 게임 알아서 이겨주죠, 애들이. 요거지.